정말 일월달 수고하셨어요. 이월은 첫날부터 축복하신 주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복된 구별된 일월달의 축복으로 이월달 내내 여러분 묶여있는 것들과 얼어있는 것들과 또 아픈 것들과 모든 것들이 회복과 풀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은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이렇게 아주 강력한 요청으로 시작을 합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면서 노래하면서 그분께 나아가라 하고 아주 명령형으로 시작을 해요. 이 시편 백 편은. 그런데 이 시편 백 편을 조금 더, 좀 더 쉽게 이해를 하려면 라틴 성경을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라틴 성경을 불가타 번역이라고 말합니다. 불가타 성경. 이것은 약 사백 년 무렵에 당시 지중해 해역을, 지중해권 유럽 권역을 지배하고 있는 나라가 로마 아니었습니까? 로마 이탈리아어가 그 지역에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고대 로마 이탈리아어를 라틴어라고 부릅니다. 사백 년 무렵에 히브리어 헬라어, 구약 히브리어, 신약 헬라어 성경을 라틴 언어로 번역을 한 것을 불가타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라틴 말로. 이 불가타 성경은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 서방교회의 표준 성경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시편 백 편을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이 라틴 말은 가장 원어를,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가장 근대어로 완벽하게 번역했다고 하는 게 불가타 성경입니다. 라틴 말입니다. 이 일 절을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라고 하는 것을 Jubilate Deo 이렇게 말합니다. Omnis terra, 온 땅이여 하나님께 기쁨으로 외쳐라 하고, 보다 더 일 절에 우리 개역 개정 번역으로 있는 부르십시오 이러한 사역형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부르십시오, 부르십시다 라고 말하죠. 명령형으로 말합니다. 온 땅이요. 온 땅이 누굽니까? 나도 포함해서 오늘 모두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외치십시오, 외쳐라 하는 명령형으로 강력하게 말해요. Jubilate Deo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건 완전히 달라요. 외치십시오, 외치자, 외치는, 외치면 좋겠어 라고 하지 않아요. 외쳐라, 하나님께 기쁨으로 노래하라, 찬양하라, 감사하라 하고 이렇게 지금 명령형으로 강력한 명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 일 절. 그래서 이 제목도 Jubilate Deo예요. 어, 라틴 불가타 성경에서는요.
성경에서 어느 때 Jubilate Deo를 강력하게 하나님께 감사를 외치고 찬송을 부르는 정도가 아니라 외치는 수준으로 군인들이 막 군가를 부르는 그런 강력한 에너지와 열정을 가지고 폭발적인, 잠잠할 수 없고 침묵할 수 없고 감정을 누를 수 없는 밑에서 올라오는 폭발력이 큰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Jubilate Deo예요. 성경에서 어떤 경우에 있었는가? 홍해가 갈라치는 그 거대한 역사 앞에 다시 포로가 될 법한 쫓아오는 파라오의 군대의 위협과 앞에 놓인 난공불락의 홍해 물 앞에서 샌드위치로 고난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바닷길을 열어주셔서 바다로 건너고 자기를 쫓아 들어온, 이게 우연이라고 할 수 없는 게 이 백성들도 바닷길로 들어왔고 홍해 속으로 들어왔고 파라오의 군대도 바닷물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건너는 끝사람이 지나가는 자리에 파라오의 군대가 들어온 그 군대만 수장을 시킵니다. 물이 덮어버립니다. 이게 우연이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 경험을 하고 물 위에 올라온 이 사람들이 외침이 바로 Jubila, Jubilate Deo예요. 우리 온 몸의 세포가 셀 수 없는 수조 어깨가 된답니다. 수조, 수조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다 일어나서 Jubilate Deo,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는 기쁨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하면서 외치는 게 Jubilate Deo예요, 여러분. 어느 누가 이, 이 상태 돼가지고 그 이제 포로였던 사람들이 쫓아오는 군대는 물속에다가 집어넣어버리시고 올라왔는데, 노래합시다. 오늘 우리 너무 감사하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노래 감사합시다. 이 정도겠습니까? Jubilate Deo. 오늘 세상의 모든 죄악으로부터 그 죄악의 강을 홍해를 건너서 오늘 우리를 붙잡고 옛 습관을 붙들고 옛날 나는 안 돼, 너 가면 안 돼, 너 나하고 친했잖아, 나 악한 무리들과 악한 영과 마귀와 사탄과 친했잖아, 나하고 친구였잖아, 왜 건너가려고 그래? 그 홍해를 가지 마. 아니야, 내 힘으로 못 건넜지만 천군과 천사와 성령께서 나를 강력하게 이끌어 건너게 하셔서 오늘 그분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부르는 찬송과 감격과 감사의 표현이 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Jubilate Deo. 모든 우리의 세포와 영혼과 밑바닥에서부터 어디서 올라온지 모르는 내 존재 전체가 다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을 기뻐하는 것이 Jubilate Deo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Jubilate Deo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Jubilate Deo라고. 예, Jubilate Deo. 하나님께 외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야 돼요.
이런 예배 한번 못 드려보고 평생에 하나님 찬송 한번 못 해보고 늘 내 영이 눌러가지고 오늘 또 근심과 염려에 눌러서 오늘 하나님 앞에 자유해보니 평생 그렇게 자유하지 못해지는 거예요. 끌어야 돼. 잘라야 돼. 내 묶인 포박과 눌려있는 것들로부터 튀어나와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외칠 때에 그분이 내 모든 억눌린 것들을 푸시고 모든 것들을 끌어주시고 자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내 삶의 언어에서 Jubilate Deo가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도록. 어떻게 이 Jubilate Deo를 외칠 수 있는 심령이 될까요? 어떻게 이렇게 폭발적인 Jubilate Deo로 도무지 누르고 누르고 체면 때문에 누르고, 아, 어떻게 그렇게 찬양해, 찬송해, 아, 어떻게 이렇게 감격해, 아, 그거 너무 좀 그렇잖아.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그게 사울적 신앙이에요. 사울 왕, 사울 왕적인 신앙. 나는 왕인데 내가 어떻게 왕이 이 체면이 신하들 보는 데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박수하면서 하나님께 노래한다는 게, 나는 왕이잖아. 실패했어요. 하나님이 폐위시킵니다. 다윗은 같은 왕이었어요. 그랬더니 이 왕은 달라. 나는 왕의 왕이신 그분으로부터 임명을 받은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하는 면에서 어떤 것도 방해받지 않고 그것들을 눌러 왕적인 권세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라고 나는 왕으로 세운 사람이다. 그래서 아이처럼 춤추며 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박수하며 덩실덩실 춤을 추며 워십하며 찬양하는 그가 다윗 왕이었어요. 다윗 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뿌리를 거기다 두시고 예수 그리스도 오게 하시고 오늘 그 가문에 영원히 왕이 끊어지지 않게 오늘까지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이 다윗 가문에서 나오게 만드시는 거 보십시오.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다윗적 찬양과 다윗적 Jubilate Deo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식? 내 대단한 사람이 내가 누군데? 하나님 앞에서요? 그걸 갖고 버티는 순간 나는 망하는 순간입니다. 제가 어제 그제 우리 교회에서 이제 곧 사월 달에 그 성시화 우리 한국 대회를 합니다. 전국에서 목사님들 오시는 중요한 회의를 아주 한국 교회 중요한 리더들과 함께 한 열두 명이 모여서 회의를 했어요. 어, 그 식사 시간에 아주 뭐 유명한 분들만 오셔서 그분들이 다 우리 교회에 이제 그 집회를 오실 분들인데, 야, 저는 깜짝 놀랐어요. 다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유명한 분들이세요. 연세들도 많고 저는 거기에 이제 아래급이에요, 거기에 비하면. 근데 이분들이 이제 식사를 하고 이 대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자고 열두 명이 모여서 이제 중요한 논의를 한 후에 기도하자 그러는데, 이 어르신이 점잖은 이 대구의 큰 교회 리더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주여를 삼창 하자고 하시면서 여기 모인 분들 앞에, 여기 감리교, 순복음 뭐 다 모였어요. 막 외치는데 이야, 막 가슴이 뛴데, 이래서 저분들을 쓰시는구나. 야, 이래서 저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구나. 깜짝 놀랐어요. 정말 놀랐어요. 폭발적인 그런 막 기도의 영역과 그런 간절함이 막 나오는데 그 방에서 아, 너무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게 Jubilate Deo예요. 하나님 앞에서 좀 경륜이 있고 좀 뭐 무게가 있고 뭐 좀 큰 교회 목사고 뭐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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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이고 뭔 상관인데요. 하나님 앞에서 그 죄의 용서함을 받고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신 그분 앞에 Jubilate Deo에 내 모든 발바닥에서부터 내 머리 끝까지 정수리까지 그분을 찬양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는 다윗적 신앙을 갖는 사람이고 그게 바로 Jubilate 신앙인 것입니다. 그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왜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바로 희년 때문입니다. 희년. 이 코드에는 Jubilate Deo가 탄생하게 된 건 희년 때문에 탄생하게 됩니다. 이 언어가 Jubilate Deo가. 희년이 뭐냐면 여러분 잘 아는 하나님이 만든 제도인데 매 칠 년마다 하나님이 일 년씩을 쉬어가라고 하십니다. 그 사람도 쉬고 동물도 쉬고 땅도 쉬어주어서 일, 칠 년에 일 년씩을 쉬라고 하시는 게 안식년이에요. 이 안식년 제도가 일곱 번을 곱해집니다. 칠은 완전한 수거든요. 칠 년 동안 일했으면 너 열심히 했어. 좀 부족한 것 같지만 은혜로 채우고 쉬어. 땅도 쉬어줘. 너희 집 종도 쉬게 해. 다 쉬는 게 안식년이에요. 이 칠 년 동안 완벽한 해를 일 년 쉬는 걸 일곱 번을 반복하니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칠 곱하기 칠, 사십구 년이 지난 다음, 다음에 오십 년 차 되던 해를 희년이라고 부릅니다. 라틴어 불가타 성경에서 라틴어로 Jubilaeus라고 부릅니다. Jubilaeus, 희년이라고 불러요. Jubilaeus를 영어로는 Jubilee라고 부릅니다. Jubilaeus, 희년이에요. 명사예요. Jubila. 그 희년은 우리 한자로 큰 복, 겸사가 겹치는 기쁨의 해. 이게 한자적으로 희년이에요. 이 희년은 하나님 앞에 이 오십 년째 되는 해를 거룩하게 하여 온 땅에 자유를 공포하라, 이렇게 레위기서에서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자유를 공포할 때에 이 Jubilaeus 희년에 그 자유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나서 반응하는 사람들의 표현이 Jubilate예요. 동사예요. Jubilaeus가 우리에게 부여되어지고 희년의 은혜와 희년의 자유를 받은 사람들이 반응하는 게 Jubilate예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외쳐라, 기쁨으로 폭발적인 감사를 드리자 하고 올려드리는 게 바로 희년에서 나온 단어가, 주빌라에서 나온 단어가 주빌라테예요. 보십시오. 그러면 이 희년이 뭐길래 그러는가? 레위기 이십오 장에 말하는 자유를 공포하라고 하는데, 희년은 먼저 가난 때문에 내 어떤 빚을 졌거나 어디에 채무가 생겼거나 하던 것들을 오십 년 되던 희년에는 다 원위치로 돌아오게 만들어줍니다. 빚이 없는 걸로 다 탕감해 줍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국룰이에요. 이건 어길 수 없는 거예요. 이 가나안 땅의 하나님 백성들이라면 오십 년째 된 희년에서는 다 용서해 줘야 돼요. 다 자기가 그 빚 때문에 저 사람 집을 내가 담보로 잡았다면, 저 사람 재산을 담보로 잡았다면 다 돌려줘야 돼요. 이걸 리셋 기능이라고 말해요. 리셋, 다시 시작하게 한다. 모든 전자제품에 컴퓨터를 포함해서 이거 켰는데 버벅거리거나 질서, 내부에, 기계 내부에서 혼란을 일으키거나 질서가 잡히지 않았을 때에 리셋 기능을 누르면 다시 정돈되어져서 처음으로 돌아와서 다시 시작하게 하는 것이 리셋 기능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희년은 내 삶이 꼬여있고 힘들어졌고 질서가 흐트러지고 혼란이 많이 찾아와서 빚을 졌거나 어려움이 있었다면은 오십 년 희년째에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다시 모든 걸 돌려주어서 다시 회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이 은혜가 희년에 주시는 은혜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종들을 풀어주는 겁니다. 노예 문서를 찢어버리는 겁니다. 자유인이 되게 만드신 겁니다. 바벨론 포로로 돌아왔을 때 그때가 희년의 해예요. 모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고 어느 것에 노예가 아니다. 어느 집에 있던 노예도 다 노예 문서를 찢어버리고 자유인으로 만드는 게 희년에 주시는 하나님의 제도 축복이에요. 세 번째는 가난 때문에 팔았던 내 농토, 토지를 어느 사람이 사갔든지 담보로 잡았든지 다 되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기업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는 리셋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희년의 이 세 가지를, 빚을 탕감해주고 종을, 노예를 풀어주고 자유인으로 만들고 토지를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이게 바로 희년에 주는 삼 대 하나님의 축복과 선물이었어요. 누구든지 살다 보면 꼬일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고 지칠 때가 있고 빚을 질 때도 있는데 희년에는 그 사람이 다시 살게 해줘라, 다시 그 사람에게 기회를 줘라, 이게 하나님의 법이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이 법을 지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의 아픔과 상처와 실패와 우리도 많은 어떤 것에 종되었고 노예되었고 이런 것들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올해는 오십 년 차 되는 이제 횟수의 문제가 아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약에는 예수님 자신이 희년 자체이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희년을 선포했기 때문에 예수를 만난 사람들, 그분을 만나고 자유를 잇고 그분을 만나고 회복하고 그분을 만나고 모든 게 다시 돌아오게 되는 삶을 다시 시작하게 만들었다면 그 해가 곧 희년이고 그 희년이 매해 매해 지속될 수 있는데 올해가 이천이십육 년이 저와 여러분의 희년이 되고 우리 교회의 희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모든 묶인 것들, 모든 꼬여있는 것들, 모든 채무들, 모든 것들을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리셋되어지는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벅찬 은혜를 이 주시는 희년을 맞이하시면서 우리는 그 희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반응은 Jubilate Deo예요. 그 은혜를 주시다니, 나를 풀어주시다니, 나를 치료하시다니, 나를 회복하게 하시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으십시오 하고 우리의 모든 수조 개나 되는 세포들이 다 일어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시는 Jubilate Deo를 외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게 올 한 해 희년. 그래서 저 올해 벼르고 별났던 설교가 anointing과 이 Jubilate였어요. 작년부터 나는 이게 설교를 하나님 하고 싶습니다 하다가 올해 이게 얼마나 벅찬지 말도 못해요. 이 Jubilate 때문에 몇 번도 몇백 번도 저 혼자 사무실에서 Jubilate Deo, Jubilate Deo, 하나님 찬양합니다. 올해는 우리 교회 더 위대한 부흥의 원년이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욕 아닙니다. 원년 연, 연자 들어갔다고 또 막 목사님은 막 저질스러운 용어 쓴다고. 아니에요. 그 선교사님이 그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 한국말을 번역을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한국말 좀 알긴 아는데 그래서 기도하면서 자기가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하나님 이제 드디어 이 년이 갑니다. 저년이 다시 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욕 아닙니다. 그거요. 그 어쩔 수 없는 표현에 그 Jubilate Deo. 하나님 내 묶인 모든 것들과 우리 교회의 문을 막고 있는 것들과 우리 성도들의 문을 막고 있는 것과 얽혀 있는 것들과 매여 있는 것들과 모든 것 채무들과 모든 것들이 다 리셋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원을 들으시고 하나님 앞에 자유함을 주시고 우리가 그 Jubileus 희년을 맞이하고 하나님 앞에 Jubilate Deo를 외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해 달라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간절한지 몰라요. 믿음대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믿음대로요. 그리고 이 Jubilate Deo는 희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생긴 단어예요. Jubileus라고는 희년에서 은혜를 입고 자유를 입고 축복을 입고 다시 시작하는 그 은혜에 누가 어떤 사람이 어떻게 Jubilate Deo를 외치지 않을 사람이 있냐는 얘기죠. 또 하나는 예배 때 예배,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의 문이라고 말해요. 그의 문, 하나님을 말해요. 그의 문에 들어가고, 잘 보십시오. 여러분 수도 없이 외우고 수도 없이 듣는 찬송인데 한번 오늘 보자고요.
그의 궁정에 들어가고 그의 문에 들어가고 그의 궁정에 들어가고 자꾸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에게 감사하며 반복되고 있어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또 감사함으로 그에게 궁정에 감, 들어가 감사하며, 감사 또 감사해요. 줄이면 간단해요. 감사 또 감사. 제 친구 목사님의 그 에스엔에스 이니셜이 감사 또 감사예요. 아, 멋지죠. 처음에는 뭐야 그래도 갈수록 야, 이거 정말 이거 잘 골랐다. 야, 이 얄밉다. 이런 거 내가 써야 되는데 저게 써가지고 <laughs> 친구인데 감사 또 감사예요. 아, 이거 갈수록 또 멋진 멋진 언어예요. 오늘 성경이 시편 백 편이 말하는 겁니다. 감사 또 감사의 삶이 곧 유빌라타 데오의 삶이라고. 어떨 때 이럴 때 하라고 하는 건가? 보십시오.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건축했습니다. 성막 시대를 끝내고 드디어 이제 천막 시대를 끝내고 벽돌로 지은 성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솔로몬 시대 열면서 저 문에 뜰에서부터 저 문으로 사람들이 들어올 때 아직 성전은 아닙니다. 저 문을, 첫 번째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성막도 그러는 것처럼 저 마당입니다. 뜰이에요. 여기 들어왔는데도 아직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막 너무 행복한 겁니다. 너무 기쁜 겁니다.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이 선택해 준 백성이 되고 오늘 건강해서 내가 오늘 성전에 나올 수 있게 하시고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한 모든 것이 저 문화에 들어오면서 이미 감사해요. 감사. 그리고 난데 그 문에 들어오면서 감사하고 이제 본격적인 예배는 저 지금 높은 탑처럼 생긴 큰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그 문을 그의 궁정이라고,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심으로 그의 궁정이라고 말해요. 이 문은 그의 문에 들어오면서 감사하고 그 궁정에 들어가면서 또 감사하고 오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 오늘 여러분들이 주차장에 차를 대시면서 감사하셨습니까? 굉장히 썰렁하군요. 혹시 옆 차가 내 차 긁지 않을까 그거 걱정하느라고 찬송할 틈 없으셨겠죠. 오늘 예배당에 들어오면서 하나님 앞에 또 감사하셨습니까? 예, 아멘 하시잖아요. 그, 그런 분도 있다고요, 사실적으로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그 문에 들어오면서 감사하시기 바라고, 그 궁정에 들어와 내가 내 건강 중에 이 나라가 평안하셔서 하나님께서 오늘 또 혼란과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 예배하겠습니까? 이 모든 게 다 집약된 게 오늘 이 예배에, 예배에 있어요. 오늘 그 예배 때 감사하고 또 감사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우중충하고 걱정과 근심으로 눌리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시는, 주차장 뜰에 들어올 때 감사하고 또 여기 들어와 궁정에 들어와 감사하고 나갈 때 감사하고 집에 들어갈 때 감사하고 회사에 갈 때 감사하고 여러분 생애 전체가 감사와 또 감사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그게 유빌라테 데오의 삶이에요.
서부 개척 시대에 그때는 다 골드러시 아닙니까? 서부로 서부로 밀려오는 사람들은 다 금 때문이었어요. 소문이 다 거기 가면 금이 금광이 있다더라. 그 팀별로 짜가지고 수백 개 팀들이 막 다 해가지고 금광을 뭐 막 강에서도 산에서도 뭐 들판에서도 다 금, 금 발견하는 거예요. 한 팀이 금을 찾다가 금맥을 만났어요. 와, 이거 만났다 하면서 덮어 덮어 덮었어요. 표시를 하고 그 팀이 말했어요. 몇 월 며칠까지 다시 돌아오자. 우리가 금을 캘 수 있는 장비와 그리고 큰 그릇들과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기술자들을 각자 몇 명씩 데리고 모이자. 그래, 절대 누구에게도 말하면 안 돼. 찬양대 알았죠? 절대 말하면 안 돼. 그 자리를 찬양대 봤더니 이게 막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다 사방을 돌고 혹시 누가 우리 금광에 혹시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도착 리어카에도 큰 막 말에다가 막 해다가 막 그 도구를 싣고 뭐 곡괭이를 싣고 삽을 싣고 뭐 도구를 싣고 다 모였는데 웬걸 이 앞에 사람들이 벌떼같이 따라와서요. 막 쫙 모였어요. 너가 말했어? 어, 내가 왜 말해? 내 재산이 깎아드는데 너야? 아, 어떻게 알았어? 당신들이 동네 여기서 나가고 들어가고 다니는 모든 모습이 완전 달랐어. 이전에 당신들이 여기 올 때 하고 당신들이 다니는 모습들을 보면서 뭔가를 저 사람들은 만난 사람들이고 찾은 사람들이라는 발걸음의 힘과 태도와 얼굴과 자신과 눈매, 눈빛과 모든 것들이 달랐어. 너희들을 보고 우리는 뭔가가 있다고 생각해서 딱 우리가 따라온 거야. 사랑하는 오늘 예배 올 때, 아니 평상시에 여러분들 예배자가 될 때에 처진 모습과 모습을 보고 저 사람들 도살장에 가는 거 아닐까 하고 사람들이 오죠. 저 사람들은 뭔가가 있어. 이 상황에서 우리와 똑같은 상황인데 저 사람들은 뭐가 저렇게 좋은지, 뭐가 저렇게 춤출만 하는지, 뭐가 유빌라테인지 저렇게 살 수 있는 건가 라고 질문하게 하며 그분들이 나도 같이 가봐야 되겠다는 질문을 불러일으킨 거지. 복음을 설명하지는 못해도 복음을 표현할 수는 있는 것이 바로 유빌라테 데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그러한 역사가 예배 중에 일어나고 또 밖에 나가 삶의 예배 중에 이런 역사를 일으키는 전도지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유빌라테 데오가 나올 수 있는 것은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구원, 너의 후손들을 절대 내가 버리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 심지어 포로가 된 상황에, 나라가 없어진 상황에도 나는 그들을 끝까지 내 백성으로 내가 지켜주겠다. 대대로 그 약속을 아브라함 때부터 대대로 지켜주셔서 오늘 그 현장을 경험하고 또 우리 후대들도 어려움이 와도 아람 그리고 중동 십오억의 인구가 이 육백만밖에 안 되는 사백만밖에 안 되는 이 이스라엘 공격에도 하나님이 대대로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이 하나님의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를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이 조그만 약속 국가의 백성으로서 주눅들지 않고 그는 감사할 수 있고 오늘 유빌라테 데오를 그 성실함 때문에 약속을 믿고 감, 오늘 찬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크 트웨인이 쓴 유대인의 불멸성의 비밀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왜 유대인은 계속 살아남는가? 그 조그만 나라가 중동의 그 거대한 신매덕에 포위되어 있는 그 조그만 나라가 어떻게 지금까지 불멸하는가? 이 대답을 합니다. 그들은 나라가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품고 평생 그들은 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약을 아브라함께 약속한 약속을 자기 때 대대로 지킬 거라고 믿고 자기들이 나라가 없어졌어도 그들은 결국 다시 자기들을 회복시킬 거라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들은 삶을 끝까지 주저하지 않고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버텨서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더니 그들은 결국은 불멸하다고, 그 나라는 지구상의 가장 약한 나라 중에 하나인 그 나라가 여전히 불멸하고 있다고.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 유대인들을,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 붙들고 그 약속을 지킬 거라고 믿다면 우리도 영적인 아브라함 그 후손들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을 이 이스라엘을 보고 믿으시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라의 혼란이 어려움이 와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이 나라를 지킬 것을 믿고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다하고 감사하며 유빌라테 데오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그럴 때 감사 또 감사가 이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려고요. 그런 사람들은, 주빌라테 데오를 외치는 사람들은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도록 나아가고 외치는 겁니다. 용서를 외치는 겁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소망을 외칩니다. 닫힌 문 앞에서 믿음으로 열리라고 외치는 사람들입니다. 묶인 것에서 물질이 묶이고 여러 가지 건강에 묶인 것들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대대로 이어질 걸 믿고 하나님 앞에 오늘 또 여전히 하나님 붙들고 놓지 않고 기도로 오늘 또 묶인 것을 풀기 위해서 주빌라테 데오라고 온 땅이여 하나님께 기쁨으로 외칠지어다. 나를 포함해서 오늘 주체할 수 없는 이러한 외침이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